자, 그럼 지금부터 학교연합 공동교육과정 고급생명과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거는 2단원 생물의 조절과 방어에서 신경에 의한 조절에 대해서 살짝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 생명과학 1의 자극의 전달 파트에서 나오는 부분이랑 흡사한 부분이고 겹치는 내용도 엄청나게 많을 거기 때문에 조금 편한 마음으로 이해에 집중하면서 수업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신경세포 있죠? 우리 뉴런이라고 알고 있는 것들, 신경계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 신경세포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이건 생원에서 그대로 배운 내용입니다. 감각뉴런, 연합뉴런, 운동뉴런 이렇게 세 개로 크게 구분을 지을 수가 있다. 기능에 따라서 분류를 한 게 되는 거고요. 감각뉴런은 신경세포체가 이렇게 축삭 중간에 이렇게 달려있는 형태고, 그다음 연합뉴런은 신경세포체 매우 이렇게 발달한 형태로, 가지돌기도 매우 발달한 형태로, 그리고 운동뉴런은 제일 그냥 기본적으로 뉴런의 구조죠. 신경세포체, 축삭돌기, 그다음에 가지돌기 이렇게 달려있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운동뉴런은 여기 근육에 연결되어 있는, 즉 반응기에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뉴런 안에서 자극이 이렇게 전도되는 과정이 처음에 가지돌기에서 자극을 받아들이고 이게 신경세포체를 지나서 여기 축삭으로 가는데 축삭 언덕이라는 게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축삭 언덕을 지나서 축삭돌기, 그 다음 시냅스 방향으로 이렇게 자극이 전도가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방금 했던 내용들 다시 줄글로 풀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경세포체는 핵과 세포 내 활동을 조절하는 데 필요한 소기관들이 대부분 존재를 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단백질들이 여기서 합성이 됩니다. 그래서 즉 신경전달 물질을 생성해서 축삭 말단으로 제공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가지돌기는 우리 생원에서는 가지돌기라고 배웠는데 수상돌기라고도 합니다. 수상돌기라고도 기억을 하는 게 좋아요. 자, 신경세포체에서 뻗어나온 가는 돌기들이 표면적을 넓힌 구조이고 다른 세포들로부터 정보를 받아들여서 수용기 전위라는 거를 발생을 시키는 역할을 한다. 다음 가지돌기 끝에 리보솜이 있어서 필요한 단백질들을 만들어내며 가지돌기는 역동적으로 변화를 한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 축삭돌기. 주변 세포들로부터 받은 정보를 활동전위로 전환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활동전위, 긴 돌기 구조를 따라 다른 세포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요. 축삭 말단에는 미토콘드리아와 그 다음 신경전달 물질로 채워진 시냅스 소낭들 있죠. 얘네들이 존재를 하고 있다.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자극에 대한 반응을 이제 뉴런의 개념을 포함시켜서 길게 이렇게 그려놓은 모식도고요. 자극이 감각기관, 감각기로 들어오면은 여기에 연결되었던 감각뉴런의 가지돌기가 이걸 받아들이고, 그다음 시냅스를 통해서 연합뉴런, 중추신경계를 구성하는 연합뉴런으로 정보를 전달하면은 중추신경계에서 명령을 내린 거를 또 이 시냅스를 통해서 운동뉴런으로 전달이 되고요. 그 다음 축삭돌기를 따라서 운동기관에 연결이 되어서 관련된 반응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그림 또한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그림도 가져와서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수상돌기를 통해 들어온 자극이 축삭을 따라서 신호전달 방향으로 흐르다가 여기 시냅스 부분에서 자극을 전달하면은 다음 뉴런으로 이렇게 계속 이동을 해갈 수 있다. 요거를 표현한 것 같고요. 그럼 여기 있는 요 그림 있죠? 요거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텐데, 지금 하나의 뉴런의 축삭 말단이 여러 개의 다른 뉴런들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보여지죠. 그래서 이렇게 병렬 연결이 되어 있다, 실제로는. 자, 시냅스가 병렬 연결로 되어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를 뜻하고요. 또 시냅스의 형성은 고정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적어줄게요. 고정된 것이 아니고 자극에 따라서 변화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즉 우리의 시냅스는 단순 자극으로부터 복잡한 과제 수행까지 다양한 정보 처리가 가능하다. 실제로 여러분들의 뇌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정보 처리 과정은 엄청나게 복잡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시냅스는 엄청나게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다. 요 정도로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뉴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신경계를 구성하는 두 종류의 세포는 뉴런과 신경아교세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생원에서 배웠는데 요거는 아직 안 배운 개념이다, 그쵸? 그래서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교세포 또는 교세포라고 하고요. 종류가 뉴런과 신경아교세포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자, 먼저 뉴런은 전기 자극의 전달을 통해 신호 전달이 일어나는 흥분성 세포로서 활동 전위를 생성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다.
자, 뉴런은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또한 아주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뉴런이 한번 망가지게 되면은 다시 회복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릴 때 막 머리 때리면 안 된다, 신경세포 죽는다, 요 말이 어떻게 보면은 맞는 말인 게 한번 파괴된 신경세포는 다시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중요한 특징으로 기억을 하시고요. 그다음 신경아교세포. 신경아교세포는 뉴런의 기능을 돕고 뉴런을 도와주는 보조세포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구조적인 지지와 대사적인 지지 기능을 한다. 그래서 아교세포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경계의 90%가량을 차지하고 있고요. 신경세포들의 지탱, 항상성 유지, 대사 조절 등에 관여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뇌실이라는 게 있고 뇌실막 세포가 있고 여기 뇌 속을 흐르는 모세혈관이 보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뉴런. 근데 뉴런 옆에 성상세포, 소교세포, 희소돌기 아교세포, 슈반세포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신경아교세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중추신경계 아교세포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나오는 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별표 여러분들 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자, 성상세포. 자, 이거는 아스트로사이트라고 부르는 세포입니다. 아스트로라는 게 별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별 모양처럼 생겨서 성상세포, 아스트로사이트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얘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여기 적혀져 있는 역할들 있죠? 정확하게 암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모세혈관을 둘러싸서 BBB를 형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 BBB가 뭐냐면 혈뇌장벽입니다. 혈뇌장벽. 혈뇌장벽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두 번째 역할, 혈액으로부터 포도당을 흡수해서 신경세포들의 젖산 형태로 양분을 공급한다. 성상세포가 포도당 형태로 흡수해서 젖산 형태로 신경세포들한테 양분을 공급한다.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세포 외액에서 과량의 칼륨 이온을 흡수한다. 자, 요거는 왜 이렇냐? 뇌 속의 고칼륨 혈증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항상성 유지 기작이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신경전달 물질의 흡수 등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 그 다음 신경세포들을 지탱하는 역할 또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BB 형성, 그 다음 양분 공급, 그 다음 항상성 유지, 그 다음 지탱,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희소돌기 세포입니다. 자, 얘는 중추신경계의 수초를 형성을 하고 있고 한 개의 세포가 여러 개의 축삭을 감싸고 있는 구조이다. 그 다음 세 번째 소교세포. 소교세포는 중추신경계의 면역세포 알죠? 면역세포 역할을 한다. 중추신경계에 이상이 생기면 그 부위로 이동해서 활발한 섭식, 다양한 화학물질, 면역 관련된 화학물질들을 방출해서 중추신경계의 면역계 역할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뇌실세포. 자, 뇌척수액이라는 게 있어요. 중요해요. 뇌실세포란 뇌척수액을 형성하고 섬모를 움직여서 뇌척수액이 흐르도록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부는 신경줄기세포의 역할까지도 하고 있다. 그래서 방금 배웠던 성상세포, 희소돌기세포, 소교세포, 뇌실세포 얘네들이 중추신경계의 주요 아교세포들입니다. 자, 그럼 말초신경계의 아교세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반세포는 우리 알고 있어요. 요게 뭐였죠? 뉴런이 이렇게 있으면 마리집 뉴런과 민마리집 뉴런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지금 그리고 있는 요거 마리집 뉴런이죠. 요 마리집을 구성하고 있는 요 세포, 말려있는 구조, 요게 슈반세포입니다. 말초신경계의 수초를 형성하고 희소돌기 세포와 달리 세포 한 개가 한 개의 축삭만 둘러싸는 게 특징입니다. 그 다음 위성세포, 신경세포체를 둘러싸고 보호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뉴런의 신경세포체를 보호한다 라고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초신경계의 아교세포는 이 두 가지고요. 그 다음 중추신경계의 구조에서 앞에 여러분들이 살짝 헷갈릴 수 있을 만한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뇌척수액과 혈뇌장벽입니다. 자, 뇌척수액이란 뇌와 척수를 둘러싸서 충격을 방지하고 이온의 조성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서 신경세포들에게 적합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뇌척수액입니다. 중추신경계를 전체적으로 감싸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뇌척수액에 단백질이나 혈구세포가 검출이 된다. 그러면은 감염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 다음 두 번째 혈뇌장벽, 아까 BBB라고 했죠? 요게 blood, brain, barrier라고 합니다. 그래서 BBB라고 약어로 보통 많이 부르고 있고요. 뇌조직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세혈관벽에 발달된 밀착 연접 때문에 혈액의 여러 가지 물질들이 선택적으로 투과될 수 있게 해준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라고 봐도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뉴런은 체세포 분열 안 한다고 했죠. 그래서 손상이 되더라도 재생을 할 수가 없어요. 재생이 불가하다는 게 아주 큰 특징이에요. 그렇다면은 우리 몸 자체적으로 이 뇌를 보호할 수 있게끔 하는 여러 가지 기작들이 발달을 했겠죠. 그 중에 하나가 이 혈뇌장벽입니다.
일단 외부 물질이 들어가는 것에 대한 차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혈뇌장벽이 형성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뇌는 어떻게 보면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쓰는 장기라고 해도 돼요. 그래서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양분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포도당과 같은 영양분을 선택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런 선택적 투과성 자체가 매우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혈뇌장벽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중추신경계에 대한 내용이 상세하게 암기를 해야 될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 했던 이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암기할 것들은 확실하게 헷갈리지 않게 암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복습 꼭 해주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